그 <laughs> 배우에 대한 꿈은 고등학교 다닐 때 우리 학교 학생들이 전국의 팔도에서 이렇게 막 다 모이잖아요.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배를 탄다는 마인드를 갖고 있는 친구들은 되게 거칠다라는 이념이 있잖아요. 그 생각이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 이제 우리 교장 선생님께서 독서부, 뭐 농악부, 밴드부, 뭐 미술부, 뭐 연극부 이런 걸 막 만든 거야 이제. 그때 나는 이제 아무것도 지원 안 했어요. 귀찮으니까. 근데 이제 그 교장 선생님이 너는 연극부에 들어가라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래서 부산에 있는 극단에서 연극배우 선생님들을 초빙을 해서 저희들한테 연기를 가르쳐 주신 거예요. 그러고 나서 이제 청소년 연극제라는 데를 나갔어요. 거기서 상을 받은 거예요. 와, 근데 이제 그 연극 무대에서 한번 섰을 때 그 짜릿한 맛을 갖고 있는 차에 그 연극을 가르쳐 주는 선생님이, 그러니까 선생님들 말 한마디가 정말 중요한 거야. 너는 연기에 소질이 있다. 아, 네가 나는 솔직히 배우를 했으면 좋겠는데 얼굴이 배우 얼굴이야 이러면서 또 바람을 이렇게 막 넣어주더라고요. 뭐 그런가 보다 했죠. 그리고 이제 배를 타고 1년을 나갔어요. 이제 동남아 원목선을 처음 탔어요. 그 다음에는 뭐 이제 그 자파선이라 그래서 막 중장비도 싣고 막 온갖 거를 다 싣고 이제 막 그 태평양 건너서 미국 갔다가 중동 갔다가 하는 그런 배를 탔는데, 그 선생님 말씀이 자꾸 생각이 나는 거예요. 항구에 들어갈 때마다 그 나라 영화를 본 거예요. 내가. 그 나라 영화도 보고, 물론 이제 배 닿는 항구마다 술집도 가서 술도 먹고 막 그랬겠지만, 이 가슴 속에 이렇게 아, 연극, 연기, 영화에 대한 어떤 그런 꿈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있었는데, 그리고 배를 타면은 그때 당시에 이제 큰 잡지들 있잖아요. 잡지들을 선박회사에서 막 보내줘요. 1년치를 막 보내주고, 1년 된 잡지도 보고 막 그래. 그러니까 그리고 또 다른 항구 가면 또 택배 같은 걸로 또 이렇게 한국 잡지, 한국 막 그런 걸 보내주는데, 그때 이렇게 문득 본 그때 TV 가이드 뭐 이런 것도 보내주고 썬데이 서울 이런 것도 보내주고 막 그런데 그 안에 보면 항상 광고란에 영화배우 모집, 영화배우 모집, 탤런트 모집, 당신도 스타가 될 수 있습니다. 이런 게 자꾸 눈에 밟히는 거죠.
그리고 나서 그때 당시가 이제 내가 20살 때인데, 아, 이거 내가 배 타기는 인물이 너무 아까워, 이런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. 이제 물론 자뻑이 무지하게 심했던 거지. <clears throat> 그래, 이 얼굴로 내가 배를 타기는 조금 그렇다. 영화배우를 한번 도전해보자. 그러고 나서 이제 선장님한테 가서, 선장님 저 배 하선하겠습니다. 어머니한테, 엄마, 네, 그때는 이렇게 이제 말도 이렇게 서울말 비슷하게 쓰지도 않고 이제 사투리를 쓸 때 아닙니까? 엄마, 나 배 내렸습니다. 그러니까 왜, 왜, 왜? 엄마, 나 서울 가고 영화배우 하렵니다. 이놈 자식이 미쳤나? 그 이제 배를 타면은 이제 월급도 많이 나오고 막 그래서 이제 막 선장까지 하면은 이제 집안을 이렇게 세울 건데, 엄마 그 배 타고 그거 뭐 돈 얼마 법니까? 이러면서. 그때 아버지가 살아계셨으면은 엄청 두들겨 맞았겠죠. 그러니까 이제 뭐 어머니는 저를 꺾을 수가 없어서 어머니한테 큰 절을 드리고 서울로 무작정 상경을 합니다. 제가 영화배우 탤런트 시험 치면 무조건 되는 줄 알았죠. 거기 갔더니 와, 그 오디션장에 나보다 잘생긴 애들은 왜 이렇게 많아요? 옷도 잘 입고 말도 세련되게 하고. 그래 다 떨어졌어요. 그래서 이제 그 길로 다시 보따리를 싸고 부산으로 고향을 가야 되는데, 아, 그런 거 있잖아요. 친구들한테 나 이제 영화배우 간다, 영화배우 탤런트 돼서 올게 이러고 이제 공갈을 치고 막 근데 막 큰 소리 치고 막 엄마한테 큰 소리 치고 막 이러고 이제 술도 막 한 잔 거하게 먹고, 그리고 그리고 바로 서울 부산 다시 오면 친구들한테 손가락질 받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어릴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이런 건 있어요. 뭘 한번 한다 그러면 기필코 해내야 되는 어떤 그런 내가 저걸 갖고 싶다 그러면 가져야 되고, 뭘 해야 되겠다 싶으면 해야 되고. 제가 서울역 앞에서 딱 신문을 딱 덮고 이렇게 3일을 노숙을 했어요. 그 잘생긴 얼굴에. 예? 그 오디션 본다고 나름대로 옷을 좀 빼입고 갔을 거 아니에요. <laughs> 그거를 딱, 어떡하지? 아, 부산으로 가야 되나? 다시 배를 타야 되나? 이러고 있다가 좋다. 사나이 한번 시작한 거 한번 끝까지 한번 해본다 라고 이게 결정을 내리는데, 그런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것도 사실은 그 해사고등학교 때의 어떤 그 교육의 방침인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학교에서 3년 동안 군대보다 더 빡센 군대 생활, 학교 생활을 했기 때문에 정신력이나 이런 체력이나 이런 거는 뭐 엄청나게 이제 뭐 훈련이 된 거죠. <clears throat> 거기다가 우리 학교 구호가 내 일생 내 힘으로 개척하리라 뭐 이런 거예요. 그래서 나 오늘 인터뷰한다고 나 우리 배 타는 사람들이 입는 그 딱 옷을 입고 왔는데, 이게 나한테는 그 3년 동안 학교 다니면서 배웠던 어떤 그 하나의 힘이 된 거죠. 내 일생 내 힘으로 개척하리라. 그러니까 누구도 도움을 안 받아도 내가 한다고 하면 내 인생은 내가 개척할 수 있다라는 걸 이제 몸에 딱 갖고 있고, 그러다가 이제 좋다, 우리 뱃놈 정신으로 한번 들이대보지 뭐. 그리고 이제 그 길로 충무로를 갔어요. 충무로가 저 영화계의 메카라고 그때 당시 1987년도 8년도 때 이제 어설픈 지식으로는 영화배우 되기 위해서 무조건 충무로를 가야 된다라고 이제 알고 글로 간 거예요. 퇴계로역이죠. 퇴계로역이 대한극장 앞에 딱 있잖아요. 저 극장 내가 저기서 내 영화 막 이러면서 이제, 근데 방법이 없잖아요. 그때 이제 그 대한극장 옆에 구두를 닦는 형들이 있어요. 거기 구두 닦는 형들한테 제가 딱 가가지고, 제가 영화배우 하려고 <laughs> 부산에서 왔는데 예, 그 배우 학원만 좀 보내주면은 내가 진짜 열심히 아르바이트 하겠습니다. 네, 그렇게 된 거야. <clears throat> 그래서 그 형들이 이제 배우 학원을 끊어주고 월수금 배우 학원 다니면서 이제 뭐 표준말 배우고, 그 다음에 연기 기본적인 거 좀 배우고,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그 형들이랑 같이 이제 그 같이 생활을 한 거예요, 제가.